원래 목적지가 안동이 목적지였는데 안동을 가니까 사람이 있고 다른 곳을 가니까 배수를 하고 참 어려운 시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선택한 곳은 배수가 이루어지더라도 어, 물이 다시 찰 수 있는 양수형 저수지를 찾아왔습니다. 어, 제가 지금 앉아있는 곳은 한 천 평 정도 규모의 어, 아담한 소류지입니다. 양수형 소류지다 보니까 물을 수시로 뺐다가 수시로 차고 어, 저수율이 자꾸 오르락 내리락 하는 곳이에요. 근데 지금 수심을 보니까 만수예요, 만수. 어, 그래서 수위가 안정됐으니까 고기 또한 먹이 활동을 안정되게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곳 소류지에서 아주 멋진 붕어를 만나보도록 한번 최선을 한번 다해 보겠습니다. 아, 시작해보자.
경북의 어느 산속 소류지. 오늘도 물가에서 낚싯대를 펼치는 독조의 꾼이다. 봄이라고는 하지만 여름에 더 가까워진 듯한 오월 하순의 어느 날이다. 많은 양의 물이 필요해진 농번기에 금방 말라버릴 것 같은 작은 규모이지만 이곳은 양수형의 저수지. 수로를 통해 일정량의 물을 공급받고 있는 곳이다.
어, 다섯 칸대 위주로 대편성을 했습니다. 다섯 칸대 지금 편성을 한 이유가 어, 이쪽 소류지에서 지금 고기들이 주로 다니는 길목이 제 자리에서는 다섯 칸대가 딱 맞아요. 그러다 보니까 다섯 칸대를 위주로 편성을 했고, 지금 가운데 우측에는 어리연이 조금 자라고 있는 걸 지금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이 어리연 쪽에는 보다 좀 긴데 칠 호대까지 던져서 어리연 앞까지 던져놨고, 그 옆에도 육십 대까지 어리연이 조금 자라 있는 곳까지 노려서 육십 대까지 붙여놨습니다. 어, 배수기다 보니까 붕어들이 조금 예민한 시즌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붕어들이 회유하고 안정감 있게 먹이 활동을 할 수 있는 곳을 포인트를 위주로 대편성을 맞췄기 때문에 아, 오늘 밤낚시 아주 기대가 큽니다.
어, 오늘 미끼 운영은 어, 긴데 어리연 쪽에 자라있는 어, 중요한 포인트에는 옥수수를 어, 사용을 해서 아마 큰 고기, 어, 이 소류지에서 어, 아주 큰 고기를 노릴 거고, 짧은데 좀 예민한 쪽에서는 글루텐을 이용을 해서 어, 들어오지 않는 고기도 유혹을 할 수 있는 미끼 운영을 하겠습니다. 어, 옥수수 글루텐과 딸기 글루텐을 섞어서 배합을 할 건데요. 어, 옥수수가 칠, 딸기가 삼을 이용해서 배합을 해서 어, 글루텐을 이용해서 낚시를 이어갈 겁니다. 그리고 좀 앞에 있는 짧은데 위주에서는 한쪽은 글루텐, 한쪽은 옥수수를 넣어서 어, 먹이 활동을 하러 연안 가까이 오는 고기 또한 어, 놓치지 않고 잡을 수 있게 뭐 미끼 운영을 계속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지금 제일 걱정했던 거는 어, 날씨의 바람이었어요. 바람이 많이 분다고 해서 그게 좀 걱정이었는데 어, 다른 곳을 들려 들려 들려서 어, 배수 때문에 여기까지 오게 됐습니다. 지금 구미까지 오게 돼서 지금 산속 소류지에 와 있는데 어, 지형 특성상 바람이 많이 안 타는 곳이에요. 어, 그러다 보니까 바람 걱정은 없는데 어, 배수가 걱정일 것 같습니다. 어, 이 소류지는 양수형 저수지라서 배수가 수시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배수가 이루어질 때는 아마 많이 하든 조금 하든 둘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 어, 오늘 배수가 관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양수형의 저수지이지만 들어오는 물보다 나가는 물의 양이 많아진다면 어려운 낚시가 될 수 있다. 며칠 전에는 오히려 오름수위에 좋은 조황을 보였다고 하는데 오늘은 어제보다 이른 시간에 수문이 열렸다고 한다. 역시나 배수가 관건이 된 오늘의 낚시다.
아, 해도 안 졌는데 벌써 배수가 시작됐네. 아, 논목이라 배수를 피하기가 아, 힘들구나. 아, 아, 그래도 힘든 거 이겨내야지.
어, 촬영이 시작되자마자 찌를 다 맞춰놨었습니다. 어, 농민분을 만나서 배수를 하냐고 한번 물어봤었는데 어, 배수를 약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찌를 정말 타이트하게 맞춰놨는데 어, 지금 벌써 배수가 시작돼서 찌 한 마디가 벌써 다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어, 오늘 배수가 얼마 될지 참 걱정이 큽니다. 벌써 이렇게 물이 빠지는 거 보면 어, 배수가 얼마나 될지 참 걱정이 큰데,
대편성을 하면서 맞춰놓은 수심이지만 낮아지는 수위에 찌를 다시 맞춰야 하는 상황이다. 어려운 시기의 낚시이지만 꾼이 생각한 포인트에 믿음의 대편성으로 밤을 버텨야 한다.
낚싯대, 뭐 크기, 길이 뭐 이런 문제들 많이 얘기를 하시는데, 제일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이제 포인트마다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물골 길이에요. 사람도 길을 통해서 길을 가듯 어, 물고기도 길을 통해서 다니기 때문에 먹이 활동을 할 때 그 길을 통해서 다닙니다. 그래서 그 길을 잘 찾는 게 제일 먼저고, 어, 먹이 활동을 사람이 이제 식당을 가서 밥을 먹든 물고기 또한 먹이 활동을 하는 곳에서만 먹이 활동을 하니까 어, 먹이 활동을 어느 곳에서 하는지 찾는 것도 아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오늘도 그 길을 찾는데 조금 시간이 오래 걸렸어요. 다행히 해 지기 전에 포인트를 다 발견을 해서 잘 마련을 했는데, 어, 저는 집어를 잘 하지 않습니다. 집어를 하지 않고 어, 큰 고기 한 마리를 잡기 위한 낚시를 주로 하는데, 어, 집어를 하게 되면 어, 부, 붕어들은 다닐 때 작은 고기, 특히 삼십 중반, 사 차 초반까지 그룹적으로 이제 단체적으로 다니는데, 큰 대물들은 독립생활을 해갖고 어, 붕어들이 뭉쳐있는 곳은 오지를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집어를 하게 되면 작은 고기들은 잡을 수 있겠지만 큰 고기를 잡을 수 있는 확률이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집어를 하더라도 극소 조금만 하게 되고, 저 같은 경우에는 거의 집어를 안 하는 쪽으로 가깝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물이 계속 빠져갖고 이거, 야, 이것도 일이다. 수심 조절하는 것도. 야, 오늘 수심 배수가 관건이구나.
아, 배수가 빨리 끝나야 될 텐데. 찌 부력을 지금 조절하는 게 벌써 세 번째입니다. 지금 거의 배수가 한 사십 센티미터 정도 배수를 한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이 배수를 이기고 처리하는 게 관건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이제 해도 넘어가고 밤낚시를 시작해보자. 야, 이 칠 호대가 저 어리형 앞에 딱 떨어져야 되는데. 그렇지. 딱 좋다. 아, 벌써 이제 여름이 오는 것 같아요. 벌써 모기도 지금 달려드는 것 같고, 벌써 모기를 한 세 방 물렸습니다. 그래서 올해 첫 모기향 한번 피면서 낚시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올해 모기가 조금 독한 것 같습니다. 산속이라 그런지 줄무늬 모기가 아, 한 방 물렸는데 엄청 간지럽더라고요. 오늘 배수 걱정도 해야 되고 모기 걱정도 하면서 낚시를 계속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질 무렵부터 기대해봐야 할 초저녁 낚시였지만 역시나 낮아지는 수위에 몇 번이고 찌를 맞춰야 했던 꾼이다.
어, 지금 오후 아홉 시입니다. 어, 지금 해가 지고 어, 어둠이 내려앉고 지금 케미 불이 환하게 비춰지기 시작했어요. 어, 제가 좋아하는 밤낚시를 이제 시작을 할 수 있어서 어, 가슴이 좀 설레고 어, 어떤 고기가 나올지 참 궁금하기도 합니다. 어, 찌를 응시를 하면서 올라오는 입질을 한번 멋있게 바라보면서 챔질을 하는 게 목표이기 때문에 찌를 한번 끝까지 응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깊어가는 밤, 한 마리 승부를 위해 밤을 새워가는 꾼이다.
자정을 지나는 시간까지도 수위는 낮아지곤 있지만 일방적인 배수는 아니다. 들어오는 물보다 나가는 물이 많긴 하지만 그래도 지금 이 시기 다른 곳과 비교한다면 또 절망적이지만은 않은 오늘의 낚시다.
자정이 되었습니다. 어, 걱정했던 거와 같이 배수가 많이 되고 있어요. 원래는 그 좌대를 뒷발에 물이 잠길 정도로 제가 들어와서 좌대를 설치를 했는데 지금은 배수가 많이 돼서 지금 앞발까지 환하게 보이는 상태가 됐습니다. 물 건너 지금 라이징 하는 소리는 고기가 계속 들리기 때문에 물이 배수를 한다고 해서 걱정도 많이 되지만은 라이징 하는 소리를 들으면 기대치는 아직 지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낚시가 걱정 반 기대 반으로 계속 이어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새벽녘 또 한 번 찌높이를 맞춰야 했던 꾼이다. 내려가는 수위에 계속되는 근심이지만 한 번씩 들려오는 라이징 소리에 또 기대하게 되는 소류지의 밤이다.
현재 시간 새벽 세 시를 향해 가고 있습니다. 어, 간혹 지금 잔입질 같은 툭툭 치는 입질은 몇 번 들어왔는데 본신으로 이어지지를 않았어요. 아무래도 배수의 영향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는데, 그래도 먹이를 탐하는 붕어는 찌를 끝까지 올려줄 거라고 생각도 하고 있고, 붕어가 지금 예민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배수를 많이 하다 보니까 붕어도 예민해지고, 어, 낚시하는 저 또한 찌가 계속 물에 떠 있기 때문에 계속 찌 조절을 계속 해야 하기 때문에 어, 저 또한 피곤한 낚시가 되는 것 같아요. 계속 수심이 낮아지더라도 찌를 계속 바꿔가면서 낚시를 해야 하기 때문에 엄청 피곤한 낚시 계속 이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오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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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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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죄송한데 일체 물에 한 번만 담갔다가 그대로만 올려주세요.
네. 예. 오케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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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여러분. 구미 소리재에서 나온 삼십삼 센티미터의 아주 멋진 붕어입니다. 야, 배수 끝에 야, 네 시에 딱 나와주네요. 아주 깨끗하고 소리지 붕어답게 아주 잘 빠졌습니다. 야, 배수가 심한 곳에서 야, 그래도 얼굴은 보여주네요.
자, 잘 가라. 어이구. 동트기 전에 붕어가 한 마리 나와줘서 아, 너무 고마워요. 아, 붕어한테 일단 너무 고맙고, 아, 이렇게 배수가 심한 곳에서 고기를 만날 수 있다는 것만 해도 되게 큰 행운인 것 같습니다. 어, 멀리 지금 구미까지 내려와서 붕어 얼굴을 보-, 못 보고 가면 어쩌나 라는 조금 걱정이 되게 많았는데, 그래도 붕어 얼굴을 보니까 아침까지 쏟아부을 힘이 좀 남아있는 것 같습니다. 어, 아직까지 해가 뜨려면 시간적인 여유가 조금 있으니까요. 아침 낚시까지 한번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하나로 버텼던 결과물이 아니었을까. 새벽녘에 찾아왔었던 월척급 붕어였다. 짧아진 오월 하순의 밤. 소리주의 아침은 산새소리와 함께 밝아오고 있다. 그리고 또 한 번의 입질을 노려봤던 오전이지만 두 번의 기회는 주지 않는 배수기, 산속 소리주에서의 낚시다.
어, 아침까지 낚시를 계속 이어가 봤습니다. 어, 배수가 계속돼서 어, 지금 찌도 계속 맞추면서 낚시를 이어갔는데 어, 낚시가 불가능할 만큼 배수가 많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고, 어, 미련이 좀 많이 남습니다. 어, 배수기 때문에 어, 제대로 된 낚시를 집중해서 못하는 것 같아 갖고 마음적으로 좀 짐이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도 농번기다 보니까 어, 농사하는 거에 방해 안 되게 낚시를 진행을 해야 될 것 같고, 어, 다음, 다음 촬영에도 풍광 좋고 아주 멋진 곳에서 한번 낚시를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독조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집에 가자. 아, 집에 가기 아쉽다. 아, 좀 더 낚시를 이어가고 싶은데, 아, 배수가 바닥이 다 보일 정도로 배수가 됐으니 아유, 아쉽다, 아쉬워.